안녕하세요. 영어신문을 읽어주는 여자 로이입니다. It's Tuesday, January 7th, 2023. 지금 아직도 2022 이렇게 2022년에서 아직 못 벗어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네, 저희는 2023년 2월 7일 화요일 헤드라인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 헤드라인 읽기는 헤럴드 코리아와 함께 해볼까 합니다. 근데 제가 녹화를 하기 전에 한번 쓱 훑어봤더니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북한이면 북한, 뭐 정치면 정치, 여러 가지 분야에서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굉장히 열심히 들여다봐야 되는 단어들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희 첫 번째 기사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ongnam City Hall raided in development corruption investigation. 네, 요거 자칫 잘못하면 잘못 해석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성남 City Hall, 그러니까 성남의 시청에서, 시청이라는 말이 먼저 앞에 나왔죠. 근데 성남시청이 raided인 거니까요. 성남시청이 급습을 한 게 아니라 급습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에 의해서 급습을 받았냐면 in development corruption investigation. 아, 그렇죠. 발전에 관련된 corruption investigation이니까 뭔가 부당에 관련된 비리인 거죠. 발전에 관련된 비리의 수사 때문에 급습을 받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이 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밑에 보시면 검사가 prosecutors raided 성남 City Hall 이렇게 나오시죠. 그러니까 원래는 검사들이 급습을 했다. 뭐를요? 성남 City Hall, 성남시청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헤드라인에서는 성남시청이 급습을 받은 성남시청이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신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헤드라인은 성남시청이라는 단어 하나로 끝나게 되고 그 성남시청을 꾸며주는 말이 raided부터 investigation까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신들이 어제 굉장히 난리가 났었죠. 저도 알람이 굉장히 많이 떴었어요. 특히나 CNN이나 BBC 같은 그런 채널들은 정말 실시간으로 뉴스 보도가 올라오니까요. 많이 놀랐던 그런 사건인데요. Yoon offers condolences, orders urgent dispatch of rescue personnel, medical supplies to Turkey.
네, 터키가 튀르키예라고 읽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터키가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윤 offers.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국무회의를 지금 주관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 뉴스는 바로 전에 연합뉴스에서 TV로 본 것 같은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or offers 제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공을 하다 condolences 위로를, 그러니까 위로를 표하다, 조의를 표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동사가 지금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두 번째 동사는요, orders, 지시를 했습니다. 뭘 지시했냐면 urgent dispatch. 우리 dispatch 그러면은 우리 dispatch 그 전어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원래 dispatch는 파견하다 라는 그런 동사 의미가 굉장히 많고요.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으니까 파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빠른 파견을 이렇게 명령을 내렸는데요. 뭐에 대한 파견이냐면 rescue personnel. rescue니까 구조를 하는 personnel, 인사에 대해서 파견을 이렇게 명령을 했고요. 그리고 medical supplies, 또한 뭐에 관련된 그런 파견을 또 이렇게 order를 했냐면 medical supplies 가장 중요하죠. 의료기기에 관련돼서 그런 것들을 파견하는 것을, 빠른 파견을 이렇게 명령을 내렸다인 거죠. 어디로요? To Turkey, 터키로요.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온 북한 열병식 때문에 정말 한 몇 주 동안 뉴스가 굉장히 뜨거웠던 것 같은데요. United States closely watching North Korea for upcoming military parade, State Department. 네, State Department니까 미국 국무부에서 나온 소스입니다. 미국 국무부에서 얘기를 하는데 United States, 미국이 closely watching, 계속해서 면밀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North Korea를요, 그죠? 북한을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For upcoming military parade. Upcoming 그러면 다가오는, 하루 앞으로 다가오는 military parade라고 하면이 그러니까 뭐 국무부 아니면 국방부랑 관련된 그런 parade라고 보시면 되니까 열병식이라는 우리 표현을 쓰죠. 그런 다가오는 북한의 열병식을 굉장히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 지난 열병식에서는 새로운 무기 같은 것들이 막 나오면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요즘에 큰 도발을 하고 있는 북한이 더 큰 도발을 하고 있진 않은지 아니면 어떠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지 굉장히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라는 기사였습니다.
네, 다음 기사도 북한에 관련된 기사인 것 같습니다. North Korea calls for perfecting war readiness posture in meeting chaired by leader Kim. 네, North Korea가 북한이 call for 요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요구하다. Call for까지 같이 보셔야 되고요. 요구하다. 뭘 요구하냐면 perfecting, 만전을 기하는 것을, 완전 완벽하게 하는 것을 요구를 합니다. War readiness posture이니까 조금 무서운 말이긴 한데요. 전쟁의 readiness니까 준비의 태세, 전쟁 준비 태세에 되게 완벽하게 하는 것을 요구를 합니다. 어디에서요? In meeting. 미팅인데, 회의인데 어떤 회의냐면요. Chaired라고 보이시죠? 원래 chair 그러면 우리 의자입니다. 그런데 chair 이라는 게 의장으로 하다, 뭔가 누군가가 의장이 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리더 김, 김정은에 의해서 뭔가 의장으로 김정은이 의장을 주관하고 있는 그 미팅에서 전쟁 준비 태세에 만전을 기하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네, 열병식 바로 앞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니 좀 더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네요. 네, 나머지 기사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uth Korean military vows all policy means to resolve a separated family issue. 오, 네. 오랜만에 이산가족에 관련된 그런 이슈가 나온 것 같은데요. South Korean military라고 했으니까 한국의 그런 죄송합니다. Ministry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그런 부처가 vows라고 했죠. 그러니까 완전 선언을 했습니다. 어떤 거를 선언을 했냐면요. All policy means까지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이 means는 수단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정치적 수단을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뭐 할 모든 정치적 수단입니까? To resolve, resolve 아니고 resolve, z의 발음이 나는 거죠. 뭔가 해결을 하는 건데요. 어떤 것을 해결을 하는 거죠? Separate family issues. 그러니까 이산가족에 관련된 그런 이슈를 해결을 할 모든 정치적 수단을 약속을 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말이 많은 그런 이슈인 것 같은데요. Disgraced ex-minister's daughter says she feels proud, qualified as a doctor. 네, 조국 전 장관의 딸인 조민 씨인 것 같습니다. Disgraced. 아, 여기에서도 불명예의 ex-ministers니까 불명예로 이렇게 자리를 내려오게 된 ex-ministers 전 장관의 딸이 말을 하기를 뭐라고 말을 했냐면 feels proud. 굉장히 pride가 있다. 나는 자신감이 있다. 그리고 qualified. 나는 자격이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As a doctor. 나 의사로서 자격이 있고 나 굉장히 자부심을 느낀다. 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인데요. 내용은 여러분들의 각자의 판단에 맡기기로 하고요. 중요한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eel이라는 동사는 뒤에 형용사가 와야 합니다. 그래서 proud라고 하는 자신감이 있는, qualified라고 하는 자격을 갖춘, qualified는 자격을 갖춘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형용사 형태로 올 때 feel proud, feel qualified 이렇게 나온 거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Ex-government employee summarily indicted for alleged attempt to sell 정국's lost hat. 와, 정말 정국 씨도 그렇고, 우리 BTS의 팬분들도 굉장히 놀랄 만한 그런 일인 것 같은데요. 일단 ex-government employee니까 전 뭐 정부에서 일하던 사람, 즉 우리 공무원이라고 하죠. 공무원인데 아마 퇴사를 하셨거나 아니면은 뭔가 지금 일을 하지 않고 계시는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전 공무원이 summarily라고 했으니까 약식으로 indicted, 아, 뭐 기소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약식 기소가 되다, 약식 기소가 되다 라는 겁니다. 근데 뭐 때문에 이렇게 약식으로 기소가 됐냐면요. For alleged attempt. Alleged라고 하면은 뭔가 혐의를 받은 겁니다. 혐의를 받은 그러한 시도 때문인데요. 뭐 하려는 시도인 겁니까? To sell 정국's lost hat. 정국 씨의 잃어버린 그런 hat이니까 잃어버린 그런 모자를 팔려는 그런 시도에 의해서 약식 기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네, 너무 안 좋은 기사네요. 너무 창피한 기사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COVID-19에 관련된 기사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더 이상 COVID-19에 대한 기사가 맨 처음에 나와 있지 않죠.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South Korea's new COVID-19 cases below 20,000 for sixth day. 네, 한국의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새로운 확진자 숫자가 6날 동안, 6일 동안 below 20,000, 그러니까 2만 명을 밑에 밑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6일 동안 2만 명이 새로운 확진자 숫자로 나오지 않다. 2만 명 정도가 나왔다. 2만 명 밑으로 나왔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굉장히 정점을 찍었던 때를 생각하면 굉장히 낮은 그런 숫자인 거죠.
네, 마지막 기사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shift to profit in 2022 on increased financial income. 네, 카카오가 아니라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가 shift to 전환을 했습니다. profit이니까 뭔가 이득이 난 거죠. 그러니까 흑자 전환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흑자로 전환하다 인 건데요. 언제요? 2022년에요. 근데 뭐 때문에 그렇게 흑자 전환이 됐냐면 an increased financial income, 증가된 재정적 수입 덕분에 흑자 전환이 됐다라는 기사까지 보셨습니다. 원래 2023년에는 섹터별로, 그러니까 분야별로 적자가 날 분야들 아니면 흑자가 날 분야들, 조금 숨고르기를 할 분야들이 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financial 부분이나 아니면 뱅킹 부분은 지금은 뭔가 은행이나 아니면은 finance sector들이 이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지 안 보이지만 이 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축적이 돼서 연봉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 성과급도 많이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셨죠. 그런데 그 반도체 부분은 경기 대비해서 작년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2023년에 반도체는 뭔가 갈아 끼워야 되는 그런 부품이지 않습니까? 소모품이죠. 2023년에는 그 소모품을 뭔가 교체를 할 시기가 아닌 점, 그리고 그 전에 이미 흑자가 좀 많이 난 점, 그리고 반도체 산업이 여러 가지 그런 나라들의 그런 이권 때문에 녹록치 않은 점, 진행을 하기가 녹록치 않은 점, 그런 것들 때문에 반도체 산업은 올해는 조금 숨고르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들이 많더라고요. 혹시나 투자를 조금 결정을 하실 분들이 있으시면 이렇게 2023년에 산업별로, 분야별로 어떤 부분이 조금 흑자가 날까, 어떤 부분이 조금 장사를 잘 할까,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관심 있는 기사 summary 해보시는 작업 꼭 해보시고 내일 또다시 새로운 헤드라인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